목사님들도 사랑의 빚을 진 적이 있으세요?
엄청 많죠.
그리고 또 혹시 그러면 사랑의 빚을 그쪽 상대방이 안 갚아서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신 경험들, 그런 경험들 혹시 있으신지?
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교회 나갔는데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모 교회 안수 집사님이 각 동사무소에다가 아까 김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월사금 못 내는 아이들, 학교에 성적이 조금 좋은 아이들 뽑아가지고 동네에서 한 명씩 해가지고 춘천시 전체에서 그렇게 줬어요. 그 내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난 교회 다니지도 않던 시절부터 그렇게 빚을 얻었다. 너무너무 감사하지. 아마 고등학교 2학년 때 왜 내 발로 우리 어머니하고 같이 예배당을 갔을까? 그 빚 채무의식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은 복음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몰랐지만 그 채무의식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은 좀 해봐요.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부터 저는 빚을 엄청나게 졌고 그 다음에 뭐 교회 나가자마자 그냥 불교밖에 몰랐던 나에게 교회 식구들이 얼마나 들러붙어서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가르쳐 주신 그 빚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건 아닐까. CC 활동할 때 우리 간사님들이 목숨 걸고 가르치고 훈련해 주셨던 그런 빚, 교인들한테 받은 그 빚, 뭐 빚투성이죠. 뭐 그냥 완전히 빚꾸러기로 살아온 것 같아.
빚쟁이지, 빚쟁이. 빚쟁이, 빚쟁이.
지금도 빚꾸러기로 살고.
저는 이제 좀 다른 얘기지만은 목회하면서 제가 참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. 혼자 외롭게 살아가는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임대 아파트에서 사세요. 근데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좀 돌봐드리고 심방하고 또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이제 간이 좀 안 좋으셔서 늘 이제 간을 체크업을 하다가 결국은 그 간 염증이 이제 활성화가 되는 바람에 이제 그걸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셨는데 얼마 정도 지난 다음에 그분의 이제 유족, 한 사촌목이 넘어서 먼 유족이 이제 찾아와서 재산을 정리를 이제 그분 거를 하면서 저한테 뭘 내놓는데 그 권사님의 유서가 나왔어요. 근데 유서가 나왔는데 그분 재산 다 처분해도 얼마 안 되거든요. 근데 거기에 보니까 김한원 목사님에게 500만 원을 주라고 이렇게 유서를 쓰고 가신 거예요. 내가 너무 이 가슴이 퍽 막히는 거죠.
이제 이게 성도들의 사랑의 빚인데 그걸 제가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? 받을 수 당연히 없었고 실제로 그럴 만한 뭐 그분의 여유도 없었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유족들에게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나한테는 줄 필요 없고 교회에다가 헌금을 하셔라. 교회에다 헌금하시면 우리 권사님처럼 가난하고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사용하겠다. 그랬던 적이 있어요.
제가 그 전도사 시절에, 또 전도사 시절인데 그 고등학교 3학년 이제 졸업할 학생인데 그 학생의 친구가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전도사님, 제가 지금 그 등록금이 밀려가지고 졸업이 안 되게 됐대요.
아.
그 얼마냐 그랬더니 한 12만 원 정도 됐어요.
어.
그래서 제가 그때 전도사 한 달에 8만 원 받을 때였는데 12만 원을 만들어서 줬어요.
아우.
네. 그러면 저는 이제 뭐 거의 한 두 달은 힘들게 살아야 되는데, 그게 제가 줄 수 있었던 것은 제가 그걸 알게 됐으니까, 하나님이 저에게 알게 한 것은 제가 충분히 할 수 있는, 사실은 재정적 능력이 아니잖아요.
멋있어.
우리 아이들, 우리 학생들, 우리 청소년들에 대한 사랑이 저로 하여금 그걸 주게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뭐 이제 잊어버렸죠. 돌려받을 일도 없고. 그리고 이제 다른 교회로 뭐 세월이 많이 지나서 와 있지만, 제가 우리 딸아이가 대학을 들어갔는데 1학년을 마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빠, 내가 너무나도 좋은 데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대학 가서 그 2학년은 휴학을 하고 가장 가난한 나라 가서 좀 봉사 좀 하고 싶다고. 그래서 어디로 갈래 하고 고르다가 간 게 이제 인도였어요. 인도의 컬카타에 가가지고 테레사 센터에서 1년 동안 봉사를 하고 왔는데, 그 가기 전에 어떤 분이 저를 만나자 그러더니 따님 등록금으로 쓰라고. 뭐 우리 교회에서 다 나오는데 네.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충분히 나온다 그랬더니 목사님, 제가 따님이 인도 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거기다 쓰시면 되지 않겠냐. 그래가지고 인도에서 1년 동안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생활비가 공급이 됐어요.
어우.
그러니까 저로서는 너무너무 감사했죠. 예. 그리고 그때 일이 생각났어요. 사실 뭐 그 12만 원, 지금 이 수백만 원 계산하면 사실 비교가 되지 않는데, 하나님이 어쨌든 뿌린 것을 그대로 거두게 하신다.
아. 음. 음.
근데 이건 제가 뭐 계산을 안 해서 그렇지 제가 뿌린 것보다 훨씬 많다는 거죠. 이런 사례 너무나도 많고.
음.
근데 제가 돌려받은 것보다 더 기뻤던 것은 우리 교회에서 굉장히 힘들게 사시는 그 여성도가 계셨어요. 그래서 늘 남의 집 가서 일하시고 그러시는 분인데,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도와드리고 그랬었어요. 근데 어느 날 막 전화가 왔어요. 기쁨으로. 그리고 저한테 만나자 그래서 만났더니 봉투를 가져왔어요. 1,800만 원을 가져왔어요. 이건 뭐예요? 그랬더니 11조라는 거예요.
오.
저는 깜짝 놀랐어요. 그분이 1,800만 원을 11조 할 수가 없어요.
이야.
1,800만 원을 11조라고 가져왔는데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유산이 남아 있었던 거예요.
아.
그걸 어떻게 찾아내가지고 나눠서 자기에게 온 게 11조 1,800만 원 낼 만큼이 온 거예요. 근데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, 야, 이분에게 하나님이 위로를 하시는구나. 그동안 없어도 저를 그렇게 사랑해주고 없어도 많은 봉사하며 살았는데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채우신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채우시는 하나님, 실질적으로 그 빚을 하나님이 진 것처럼 생각하시다가 갚아주시는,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에게 꾸어주는 것은 하나님께 빌려주는 것으로 생각하라고 잠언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. 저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따뜻하게 해주는 것은 최고의 그 복이 아니겠냐. 그 사랑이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다고요. 그 야곱이 그 라헬을 사랑하는 바람에 7년을 며칠처럼 여겼어요. 7년 동안 무보수로 노동을 하는데 사랑이 7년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면 나한테서 지출되는 몇백만 원이든 몇천만 원이든 그게 아깝지 않고 오히려 즐거울 수 있지 않겠냐. 사랑을 가슴에 가득 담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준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깨달으면 가능하다.
네. 네.
충분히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.
네.